현재 롯데의 분위기가 정말 대단한데요. 변화한 롯데는 타선의 힘으로 4연속 위닝 시리즈를 만들었습니다. 특히 13일 키움과의 경기에서 대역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되면서 사직 홈구장에 모인 팬들을 즐겁게 했죠. 시즌 전적은 28승 35패 2무, 여전히 8위에 위치하고 있지만 7위 한화 이글스와의 격차를 반게임 차로 좁히면서 앞으로의 전망을 밝게 했는데요. 중심 타선에서 3안타를 때린 선수가 무려 4명으로 달라진 롯데의 힘을 보여주었죠. 양팀 타선 모두 엄청난 집중력을 보이면서 무려 28점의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로 인해 팬들도 김태형 감독에게 더욱 환호하면서 앞으로를 더욱 기대하고 있죠. 그러면 시즌 중반 변화된 롯데의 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롯데를 응원해보세요. 롯데는 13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18대 10의 대승을 거뒀는데요. 2연승을 거두면서 키움과의 주중 3연전을 2승 1패로 마무리하며 4연속 위닝 시리즈를 만들었습니다. 선발로 1번을 윤동희로 출전시켰으며 고승민, 손호영, 레이예스, 나승엽으로 이어지는 중심 타선을 구성하고 9번에 황성빈을 두면서 타순의 변화를 줬습니다. 경기 초중반까지 엎치락 뒤치락하는 흐름이었는데 6회 초 최이준과 고승민 등이 5실점을 하면서 4대9로 재역전을 당했죠. 그대로 이번 경기를 내주는 듯 했지만 이어진 6회 말 롯데의 타선이 폭발하면서 순식간에 경기를 뒤집었는데요. 최근 바뀐 롯데의 분위기로 끈질긴 투지가 생긴 선수들은 반격을 시작했죠. 선두타자 손호영의 좌전 안타를 시작으로 레이예스의 우전 안타와 나승엽의 적시타로 1점을 만회했습니다. 그 후 1루 송구실책의 상황에서 추가점을 확보하고 이어진 박승욱의 좌전 안타로 계속된 찬스를 맞았는데요. 유강남의 우전 적시타와 우익수 이주영의 송구실책까지 더해지며 계속 점수를 따라붙었죠. 그 후 황성빈의 적시타로 동점을 만들고 고승민이 적시 3루타를 뽑아내며 결국 역전을 시켰습니다. 6회 초 5실점을 6회 말 7득점으로 되갚았죠. 이러한 흐름은 7회 말에도 이어졌는데요. 1사 후 이정훈의 2루타와 박승욱의 적시타로 1점을 달아난 롯데는 정훈의 좌월 3런 홈런을 쏘아내며 15대 9로 달아났습니다. 이후 상대 폭투로 1점, 레이예스의 좌월 투런 홈런으로 18대 9로 점수 차이를 벌렸죠. 이로써 결정적인 경기 흐름을 롯데로 돌리면서 무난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롯데의 선발로 다시 1군으로 복귀한 나균안이 나왔는데요.
서로 난타전이다 보니 5이닝 6피안타 2볼넷 1사구 2탈3진 4실점으로 부진했습니다. 결국 이번 승부는 타선의 화력으로 귀중한 1승을 따냈습니다. 고승민의 6타수 3안타, 손호영의 5타수 3안타, 레이예스의 5타수 3안타, 나승엽의 5타수 3안타로 2번부터 5번까지의 중심 타순에서 모두 3안타를 때리면서 달라진 롯데의 힘을 볼 수 있었죠. 여기에 이정훈, 박승욱과 황성빈도 멀티히트를 기록했고 대타로 나온 정훈의 3런 홈런까지 롯데의 타선은 장단 21안타를 몰아쳤고 손호영도 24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경기 후 김태형 감독은 오늘 경기는 타자들이 너무 잘해줬다. 5점 차로 끌려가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타격을 해줘서 6회와 7회 대량 득점으로 연결되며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타자들을 칭찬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경기나 최근 경기에서의 롯데는 타선 응집력이 대단한데요. 언제 타선 문제 때문에 고민했냐는 듯 화력을 과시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레이드 대박인 손호영을 비롯하여 새롭게 나타난 박승엽까지 점점 더 공포의 타순이 완성되어 가고 있죠. 최근 롯데의 흐름에서 볼 수 있듯이 승리의 패턴이 마운드는 흔들리더라도 타선의 힘으로 이를 이겨내고 있는데요. 분위기가 살아나기 시작한 5월 이후 20승 14패 1무로 승률 5할 8푼 8리를 기록하면서 상위권 팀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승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6월로 범위를 좁혀본다면 11경기에서 7승 4패를 기록하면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죠. 하지만 마운드는 반즈가 빠진 이후부터 불안한 상태로 보이지만 타선이 폭발하고 있는데요. 5월 롯데 타선은 타율 2할 9푼 1리에 OPS 0.807을 기록 중이며 6월은 3할 1푼 4리, OPS 0.862를 기록하며 대단한 기세를 보여주고 있죠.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기 전부터 이어온 연속 안타 기록을 24경기까지 늘린 손호영, 유망주 그룹인 윤동희, 고승민, 나승엽, 그리고 꾸준히 활약을 하고 있는 외인타자 빅터 레이예스까지 불붙는 타선의 중심이자 핵심 선수가 많이 생겼죠. 또한 4월 1할 5푼 1리로 부진했던 박승욱까지 5월 이후 타율 3할 6푼을 기록했고 최근 10경기에서는 4할 6리로 엄청난 변화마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잠시 주춤한 황성빈을 9번으로 기용하면서 변화를 이끌고 있는 김태형 감독도 만족할 만한 수준의 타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6월의 롯데는 예전과 다른 의미로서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초반에 치고 나가던 롯데가 중반부터 힘이 빠졌던 지난 시즌들과는 다르게 김태형 감독의 파격적인 선수 기용과 전략을 통해 롯데의 많은 변화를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그로 인한 세대교체의 성공과 타격에서의 자신감까지 붙으면서 6월로 넘어오면서 타격의 폭발까지 경험하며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죠. 6월에 있었던 11경기에서 기록한 3할 1푼 4리의 타율과 0.493의 장타율, 그리고 0.861의 OPS까지 모두 1위를 기록하면서 바뀐 롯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 평균 자책점은 4.22로 4위에 머물고 있지만 타선의 힘을 바탕으로 승리를 거두고 있죠. 6월 개인 기록을 살펴보면 30타석 이상을 소화한 선수 중에 많은 선수가 반전의 타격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나승엽 3할 9푼 5리, 박승욱 3할 8푼 9리, 손호영 3할 7푼 5리, 이정훈 3할 3푼 3리, 레이예스 3할 2푼 6리, 고승민 3할 2푼 5리 등 무려 6명의 타자가 3할 이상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죠. 윤동희도 2할 9푼 7리로 3할에는 미치지 못하였지만 2개의 홈런으로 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롯데의 성적은 7승 4패로 삼성라이온즈와 SSG랜더스와 함께 공동 1위에 올라있죠. 4월 말까지의 승률이 2할 7푼 6리로 꼴찌에 위치해 있었던 팀이라고는 믿기 어려운 반전의 기록을 쓰고 있는데요. 이에 롯데는 6위 NC다이노스의 3경기 차로 추격하면서 중위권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죠. 시즌 초 불안한 출발을 보였던 롯데지만 타선의 컨디션이 올라오자 함부로 볼 수 없는 무서운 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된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 김태형 감독도 웃음이 떠나지 않고 있죠. 시즌 초 부진했지만 김태형 감독의 파격적인 선수 기용에 응원을 보내던 팬들은 더욱더 감독에게 환호를 보내고 있는데요. 달라진 롯데의 반전이 언제까지 유지가 될 수 있는지 앞으로가 더욱 기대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